당신의 하루에 작은 이야기를 전합니다. FANTASY FM 제백사십 화 아름다운 선배님.
누가 저렇게 고집이 세냐? 야, 저 브이아이피 경기장이 함정이라는 걸 뻔히 알면서도 들어간다고?
사람들이 웅성거렸다. 모두의 시선이 흩어져 누가 용감한지 또는 무모하게 드래곤 테이머의 공개 도전을 받은 건지 찾기 시작했다. 누가 봐도 루판이 던져놓은 미끼였다. 정상이라면 그 덫에 다시 걸릴 사람은 없을 터였다. 그런데도 누군가가 아홉 번째 브이아이피 경기장에 입장한 것이다. 그렇다면 최소한 자신이 어스 드래곤보다 강하다고 믿는 사람일 테지.
야, 내 예상엔 이 분도 못 버티고 삼 층 치료실로 실려가겠는데? <laughs> 또 호구 한 명 추가구만.
사람들은 비웃으며 구경꾼이 되어갔다. 그 시각 아홉 번째 브이아이피 경기장 안. 루판은 하품을 참으며 앉아 있었다. 아무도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 완전 들켰네. 이제 밖에 놈들은 다 경계해서 아무도 안 들어오잖아. 그는 실망스럽게 생각하며 이럴 바엔 오늘은 그냥 접자. 아무도 안 오면 남은 시간만 채우고 나가야지. 라고 중얼거렸다. 그때였다. 전성진이 번쩍이며 누군가가 안으로 들어왔다. 루판의 눈이 반짝였다. 오! 또 왔네? 전성진에서 걸어나온 건 놀랍게도 아름다운 여자였다.
안녕, 후배. 나랑 한번 해볼래?
그녀는 눈을 찡긋하며 말했다. 그 미소는 순간 숨이 멎을 만큼 눈부셨다. 루판은 잠시 멍해졌다. 그녀는 스물두세 살쯤 되어 보였다. 몸에 꼭 맞는 가죽 갑옷을 유려한 곡선을 그대로 드러냈고 하얗고 고운 피부, 정교한 이목구비. 그야말로 보는 사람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루판이 아는 사람 중 비교할 만한 이는 단 한 명. 한커.
하지만 이 아름다운 선배님은 또 다른 매력을 지녔다. 한코의 우아함이 고요한 성숙함이라면 이 여자의 분위기는 열정적이고 생기 있는 성숙함이었다. 그 웃음에서 이미 알 수 있었다. 외향적이고 자신감 넘치는 타입. 어쩐지 타오즈를 떠올리게 했다. 루파는 자연스레 호감이 갔다. 안녕하세요, 선배님. 그는 미소를 지으며 인사했다.
후후.
그녀는 선배님이라 불린 게 재미있었는지 눈웃음을 지었다.
레벨 이십팔이구나? 후배야, 내가 레벨이 좀 높은데 싸울 땐 살살 해줄까?
루파는 웃었다. 괜찮아요. 전력으로 오세요.
정말? 그럼 후배가 다쳐도 난 몰라.
그녀가 손을 들어 올리자 그 손바닥 위에 붉은 불꽃이 피어올랐다. 그 불꽃은 이내 하나의 창으로 변했다. 진홍색 창, 스피어. 길이 약 두 미터에 창 전체가 마치 용암처럼 붉게 달아올라 있었다. 표면에는 불길이 스치며 문양이 바뀌었고 한눈에 보기에도 보통 무기가 아니었다. 루판의 눈빛이 매서워졌다. 이 사람 보통이 아니야.
그럼 간다.
그녀의 말을 마치자마자 손에 든 창을 뒤로 세우고 돌진했다. 창끝이 바닥을 긁으며 불꽃이 흩날렸다. 마치 불길 속에서 달려드는 전사 같았다. 속도는 루판의 눈이 따라가지 못할 정도였다. 루판이 반응하자마자 그녀는 이미 어깨 쪽으로 짱을, 창을 찔러왔다. 창끝이 공기를 갈라 폭발음과 함께 불꽃을 흩뿌렸다. 이건 장난이 아니군. 루판의 눈동자가 수축했다. 그는 본능적으로 대검을 들어 방어했다. 쿵! 충돌음과 함께 루판의 몸이 몇 걸음 뒤로 물러났다. 이럴 수가. 힘 수치가 나보다 높다고?
루판의 눈빛이 흔들렸다. 그녀는 단순한 고레벨 플레이어가 아니었다. 낚시한다고 던져놨더니 상어가 물었어. 하지만 놀람보다 더 큰 건 흥분이었다. 드디어 진짜 상대를 만났어. 그녀는 한 발 물러서며 미소 지었다. 머리카락을 쓸며 말했다.
아까 넌 검날이 아니라 평면으로 막았지? 혹시 내가 다칠까봐 그런 거야?
루판은 웃었다. 그럴 의도는 없었는데요.
괜찮아. 마음껏 해.
그녀의 눈이 반짝였다.
난 밖에 있는 애들하고 달라. 전력으로 와도 버텨줄 수 있어.
그녀는 장난스럽게 덧붙였다.
오히려 봐주면 내가 혼내줄지도 몰라.
루판이 이를 드러내며 웃었다. 어, 그럼 부탁드립니다, 선배님.
좋아. 그 눈빛 마음에 드네.
루판이 몸을 숙였다. Flash Spirit, Leap. 순간 이동하듯 공중으로 튀어오르며 대검을, 대검을 내리쳤다. 그러나 그녀는 뒤로 돌며 가볍게 회피. 착지와 동시에 다시 앞으로 뛰어올라 창을 세로로 찔러 올렸다. 루판은 즉시 검으로 막아냈다. 두 사람의 무기가 부딪힐 때마다 불꽃이 튀었다. 이후 펼쳐진 건 숨막히는 근접전 교환전. 루판은 일부러 스킬을 쓰지 않았다. 드래곤도 소환하지 않았다. 순수한 기본기 싸움이었다. 그녀 또한 스킬에 의존하지 않았다. 오직 창술 하나로 압박해왔다. 전투감, 반응속도, 움직임의 리듬, 모든 게 완벽했다. 루판이 지금껏 상대했던 누구보다 압도적인 실력을 가진 여인이었다. 시간이 흐를수록 루판은 점점 더 밀렸다. 그녀는 항상 루판의 공격을 가장 단순하면서도 정확한 방법으로 흘려보냈다. 그리고 동시에 반격을 이어가며 루판의 템포를 무너뜨렸다. 솔직히 그녀가 진심을 낸다면 루판은 세 번도 버티지 못했을 것이다. 하지만 그녀는 일부러 멈춰줬다. 멈춰줬다. 위험한 순간마다 한 걸음 물러서며 루판이 다시 자세를 잡을 시간을 줬다.
나를 가르치고 있군. 루파는 깨달았다. 그녀는 싸우는 게 아니라 훈련시키는 것. 그녀의 움직임 속에는 여유가 있었고 그만큼 루파는 몰입했다. 한 방, 한 움직임마다 자신이 성장하는 걸 느꼈다. 십오 분이 훌쩍 지나자 브이아이피 경기장 타이머가 경고를 울렸다. 루파는 숨을 고르며 화면을 눌렀다. 시간 연장 한 시간.
시간 연장 한 시간.
그녀는 미소 지었다.
<laughs> 정말 열심히네, 후배.
루파는 웃으며 대답하지 않았다. 그저 다시 대검을 들었다. 시간이 흘러 루판의 온몸은 땀으로 젖었다. 반면 그녀는 여전히 미동도 없었다. 숨소리조차 일정했다. 그녀의 인내 수치는 말도 안 되게 높았다. 루파는 더 싸우고 싶었지만 따르르릉 따르르릉 휴대폰이 울렸다. 루파는 아쉽게 검을 내리고 미안하다는 듯 고개를 숙였다. 전화를 받으니 한커였다. 신입생 시험 끝났어. 예상대로 우승자는 장풍은. 이제 다들 흩어졌는데 같이 내려가자. 루파는 잠시 고민했다. 하지만 옆을 보니 그녀가 이미 무기를 거두고 있었다. 그래서 그는 전화를 끊으며 말했다. 금방 내려갈게. 그녀는 수건과 생수, 생수를 던져주며 말했다.
오늘 꽤 많이 늘었어. 하지만 난 시간이 없으니 여기까지.
루파는 약간의 아쉬움을 느꼈다. 그녀는 분명 그를 이기러 온 게 아니라 가르치러 온 사람이었다. 하나하나 세밀하게, 정확히. 그는 잠시 망설이다 웃었다. 오늘 정말 감사했어요, 선배님. 다음에도 또 배울 수 있으면 좋겠어요. 혹시 연락처 교환해도 될까요? 그녀는 피식 웃었다.
후배, 이제 막 입학했는데 벌써 여자한테 번호를 물어봐?
겉보기엔 순진해 보이더니 제법이네.
그녀는 손을 흔들었다.
번호는 안 줘. 나는 자주 여기에 와서 도전하는 편이야. 오늘처럼 브이아이피 경기장을 열면 내가 보고 들어올지도 모르지.
그녀는 전성진 앞에 섰다. 그러다 뒤돌아본 루판의 한마디에 걸음을 멈췄다. 선배님. 루판이 미소 지었다. 혹시 학생이 아니시죠? 여기까지가 제 백사십 화입니다.